나 천양님이랑 제일 최근에 했던 대화가 그 씨케이 연락 왔었는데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려울 것 같다고 한 거랑 굿즈 보내드린 거랑 처발 때 물어봤던 거랑 완전 나야말로 비즈니스인데 나야말로 완전 비즈니스 대화만 했는데 그중에서 유일하게 비즈니스 대화 아닌 걸 한 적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그게 언제냐면은 내가 교촌치킨 이벤트 <laughs> 찌라시 돌릴 때. <laughs> 그때 "천양님 치킨 받아가세요." 이러면서 이제 보냈던 거. <laughs> "저 떡볶이 나왔는데 천양님도 할 수 있어요." 이랬는데 천양님이 "아 치킨 만들다 다 태워버렸어요." 이거 스크샷 찍어서 나한테 보낸 거야. 그러니까 못 뽑은 거야. 그래 가지고 내가 "어 천양님도 할 수 있어요." 이랬는데 못 뽑은 짤이 와 가지고 "어 음 하지만 덕분에 제가 떡볶이를 뽑았답니다. 감사합니다." 이렇게 보냈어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크흠. 음 그게 전부네요. <laughs> 예 맞아요. 근데 천양님 계속 같이 게임하자고 여러 번 연락 주셨었네. <laughs> 아니야, 나 얘기나 한번 해보겠다. 천양님. 음. <laughs> 음 사람 없을 때 부르셔도 돼요. <laughs> 부르세요. <laughs> <clears throat> 음 잘 봤습니다. 하하. <laughs>